안녕하세요. 소마시네마의 소마오실입니다. 자, 오늘은 국내 미개봉 영화를 한 편 볼 수 있어서 그 영화를 가지고 좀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이 영화를 보려면 이제 지금 기간적으로 시간 제한이 있는데, 일본 필름 페스티벌 온라인 2022라고 해서 온라인에서 영화를 볼 수 있는 그런 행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간에 지금 이제 옆에 웹사이트 나오고 있는데요. 이 2월 14일부터 27일까지 진행되는데 뭐 이렇게 복잡하진 않아요. 복잡하지 않은데 아직 개봉하지 않은 일본의 미개봉 영화들도 볼 수 있어서 그 중에서 제가 한 두 편 정도 봤는데, 일단은 어제 봤던 재밌는 영화를 한 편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근데 국내에서는 이렇게 흥행할 만한 요소를 가지고 있는 영화는 아닙니다. 전 재밌게 봤지만. 자, 이 영어로 이제 It's a Summer Film이라고 되어 있고요. 일본어를 제가 몰라가지고 뭐라고 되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한국어 번역으로는 우리들의 여름이라고 했고, 영화 상영 시간 짧죠? 1시간 37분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뭐 그 등급은 낮고요. 이 영화가 독특한 영화 많은데 일단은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이렇게 예고편이 있거든요.
私たちで映画作ろう。カッシング遠くすぎて。ねえ、時代劇作ろうよ。
お前のこと好きだわ。
映画部の毒され青春キラキラムービーなんか葬り去るぐらいの傑作時代劇を作ろう。伊野太郎、武士の青春の主演です。
はあ？だから出ないですよ。
この夏の間だけみんなの青春私にちょうだい。よーいスタート。あ、見切れてる。勝った。
私たちあんたらに負けない。
絆見してこな。
さあ、やってみますか。
映画ってさ、スクリーンを通して今と過去をつないでくれるんだと思う。
うん。タイムマシン。
凛太郎はそっちにいちゃいけない人間だから。
曖昧な言葉探す。
映画撮りましょう。
意味ないじゃん。
意味なくない？
勝負しようよ。
俺が絶対この映画を未来に残してみせます。
映画撮るんだよ。よーいスタート。
네, 뭐 이렇게 일본에서는 작년 8월에 개봉했던 영화인 것 같고요. 뭐 그 뒤에 마지막에 서머라고 이제 아마 가타카나로 써 있는 것 같고, 서머 우리들의 뭐 여름, 뭐 우리들의 영화인지 뭐 이렇게 되어 있는 제목인 것 같아요.
이 영화는 뭐 사실 일본 영화들이 그 상업적으로 그렇게 아주 큰 영화들이 없어서 어떻게 보면 작은 규모의 그냥 독립영화 규모의 영화라고 말할 수 있고요. 사실 조연급 배우들은 좀 아마추어 수준으로 연기가 좀 약한 경우들도 있습니다. 근데 영화 전체적으로 아이디어라든가 이런 건 재미있고요. 감독이 이 MATSUMOTO Soushi라고 하는 이분이 감독인데, 이 뭐 광고 감독 출신의 인물이라고 해요. 그래서 영화는 뭐 IMDb에서 본 사람들이 많지는 않은데 대략 한 6.7 정도의 나쁘지 않은, 6.9 정도의 나쁘지 않은 그 평가를 받아서 수작 정도는 될 수 있는 그런 영화고, 이 영화 즉 흥미로운 거는 영화에 대한 영화라고 말할 수 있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가 보여주는 영화들을 기본적으로는 지금 여기 사진 이미지가 보이신다면 어딨죠? 뉴스 스토리. 네, 여기 사진 이미지들이 나옵니다만 결국 영화 만드는 이야기거든요. 이 시대극, 그 자토이치, 우리가 찬바라 영화라고 하는 영화 속에서 잠깐 언급되지만 이 자토이치 같은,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기타노 다케시의 자토이치 정도를 알고 있을 텐데, 이 60년대, 70년대, 70년대 일본 영화 우리나라 수입이 안 됐었기 때문에 사실 큰 영향을 주죠. 60년대 70 나왔던 뭐 구로자와 아키라의 뭐 아주 걸작이라고 할 수 있는 7인의 사무라이를 비롯해 가지고, 그 다음에 뭐 그 대보살 고개라든가, 그 다음에 뭐 이 자토이치 같은 게 대중적으로 크게 일본 상업영화 시장에서 큰 역할을 담당합니다. 그래서 사무라이 영화들이 결국은 큰 영향을 줬고, 뭐 지금은 사실은 사장됐죠. 그러니까 미국의 서부 영화의 시대가 한참 동안 지속되다가 지금은 이제 장르적으로 거의 소멸되는 것처럼 일본의 사무라이 영화들이 한참 성행하고 굉장히 많이 등장하다가 이제는 이제 거의 잘 안 만들어지는, 뭐 안 만들어지는 건 아니지만 드물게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 영화는 바로 그 사무라이 시대의 영화들에 대한 오마주를 담고 있는 영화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인공 소녀가 들고 있는 표정도 뭐 자세히 모르겠습니다만, 이 아마 그 미우로 도시네가 연기했던 그 사무라이 역할의 캐릭터를 흉내내고 있는 형태고요. 뭐 이 영화 속에서 언급되는 것은 자토이치라든가, 그 다음에 뭐 13인의 무사라든가, 이제 일본 영화의 아까 말씀드린 대보살고개라든가, 일본 영화의 그 전성기, 상업 영화의 전성기 시대를 보냈었던 영화들에 대한 애정을 담고 있는 영화입니다. 그 주인공이 바로 이 소녀인 거죠. 이 소녀는 동급생들이 그 만들려고 하는 로맨스 영화에 대해서, 아까 예고편을 잠깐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네, 소리를 줄이죠.
私たち。
예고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동급생들이 만드는 영화 동아리에 소녀들이 만들려고 하는 그런 로맨스 영화에 대해서는 부정적이에요. 예. 하지만 이 사람이 이 그녀가 가지고 있는 그 애정을 가지고 있는 사극 영화를 만들고 싶은 거죠. 사무라이 영화, 사극 영화를 만들고 싶은 거죠. 네, 그러면서 이야기가 전개되는데 단순하게 조금 이제 황당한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만 이 영화 또 타임 루프 설정이 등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영화 등장인물 중에 한 명이 이제 과거로부터 돌아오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시간에 이제 또 그 시간 여행을 통해서 사건에 개입을 하게 되면 이제 뒤에 설정이 이제 무너져 버리는, 미래가 무너져 버리는 그런 문제들 때문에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또 이야기가 전개되는 뭐 독특한 구조입니다. 물론 기술적으로 SF 영화적인 완성도가 뛰어나다 이런 건 아니지만 그런 설정 자체가 뭐 과하지 않게 재미있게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마지막 장면 되게 되게 인상적이에요. 그러니까 이 영화에서 물론 사람을 죽고 죽일 만한 뭐 그런 이야기들이 등장하진 않지만 이 두 주인공, 영화 속에 이제 남녀 주인공이 있는데 이 주인공들이 대결 시퀀스를 통해서 이 이야기의 문제를 풀고 그것을 통해서 영화의 메시지, 그 영화에 대한 깊은 애정을 보여주는 영화라서 한 번쯤 접해볼 만한 뭐 그런 영화인 것 같습니다. 뭐 영화를 국내에서 이 영화를 지금 볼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지금 이 일본 기간 한정, 일본의 지금 온라인 페스티벌 통해서 한국에서는 아직 정식 수입이 된 것 같지는 않고 언젠가 개봉할 수도 있는데, 뭐 아주 소녀들이 주인공인, 소년 소녀들이 주인공인 영화고, 그다음에 일본 소재 자체가 국내에선 좀 이해도가 없을 수밖에 없는 일본 사무라이 시대의 영화에 대한 그런 헌사를 담고 있기 때문에 다소 거부감도 있을 수 있고, 그다음에 뭐 하겠지만 보편적으로 일본 기본적으로 영화 자체에 대한 애정, 장편 영화에 대한 애정을 담고 있는 그런 영화라서 또 편안한 마음으로 볼 수 있는 영화긴 합니다. 전체적으로 뭐 잔혹하거나 무섭거나 뭐 이런 얘기들 별로 없고 풋풋한 이야기들 통해서 그리고 그 서사의 사무라이 영화의 서사가 사랑 로맨스의 형태와 만나서는 어떻게 풀어나가야 되는가에 대한 같은 조금 독특한 고민을 담고 있는 영화라서 한번 찾아보시면 재밌지 않을까 싶어요. 시간이 근데 뭐 언젠간 또 볼 수도 있겠죠. 수입될 수도 있고 뭐 IPTV로 바로 넘어올 수도 있고 기간 한정이라서 일본 온라인 필름 페스티벌에 이 영화를 한번 찾아서 보시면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이 정도 <laughs> 얘기하도록 하죠. 네, 저는 소마시네마의 소마50이었습니다.